자, 먼저 조건 일, 이, 삼이 있는데 교점 개수가 다섯 개다. 맨, 맨 나중에 하는 거고, 먼저 그래프를 그려보자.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 그래프를 그릴 때 이분의 일, 일 절대값 함수 그린 것처럼 V자로 나오게 된다. 그래서 이분의 일, 일 찍고 V자로 이렇게 그려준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여기가 이고 이분의 삼일 때도 똑같이 높이 이다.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여기에서 이만큼 떨어진 곳에 똑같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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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렇게 붙여넣기를 한다. 붙여넣기를 이렇게 한다. 음, 똑같이 된다는 거야. 그래서 그래서 그래프를 예쁘게 그린 다음에 n이 자연수래. 그러니까 이의 x제곱 먼저 하는 거야. 그렇게 되면은 이의 x제곱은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이가 지난다. 그 다음에 여기 일을 지나고 이렇게 지나가는 그래프겠지. 그러니까 만나는 교점은 하나밖에 없다. 이게 y는 이의 x제곱, n이 일일 때.